그러니까 생모나 생부는 보통 생모가 많죠. 왜냐면 생부는 많이 도망을 가니까 이 쓰레기 같은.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하람직한 생활의 김하람입니다. 여러분, 입양을 빨리 진행해 주세요. <laughs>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 같잖아요. 여러분들이 입양을 계획하지 않고 계셨더라도 지금부터 머릿속에 한 번씩 입양을 한번 해볼까라는 마음을 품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에 16개월 아동이 학대된 사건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마음 아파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때 저는 보고 느꼈어요. 아, 대한민국에는 좋은 부모가 될 사람이 되게 많다. 나랑 관련 없는 아이가 이렇게 아파서 고통당했다고, 그래서 죽었다고 해서 눈물 흘릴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실제로 막 어필을 하면서 그 정의에 대해서 외치고 그런 사람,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보면서 대한민국에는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많다고 느꼈어요. 엄청나게 많구나. 그런 분들은 지금 왜 입양을 망설이고 계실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입양이 익숙하지 않아서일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어요. 뭐 제가 지금 통계적인 자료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여러분, 그 많은 아이들이 지금 보육원으로 갈 위기에 처해 있어요. 저희 가정이 입양했었던 홀트 아동복지회에 대한 가짜 뉴스와 그리고 루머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홀트가 셧다운이 됐거든요. 뭐 여러분들이 제가 홀트를 옹호한다고 막 안 좋게 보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제가 두 번이나 홀트에서 입양 절차를 밟았어요. 근데 홀트가 절대 호락호락하게 사후 관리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홀트가 뭐 더 했어야지, 막 그때 막 더 했어야지, 뭐 이렇게 뭐 가만히 있었냐 그러고 하는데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제가 근데 거기서 저는 제가 홀트 관계자가 아니니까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의 권위를 넘어선 것 같아서 그렇지만 어쨌건 홀트는 가만히 있지도 않았고 뭘 한다 그래도 할 수 있는 집단이 아니에요. 홀트에서 문제점을 찾았을 때 홀트는 전문가들, 뭐 경찰이나 아니면 뭐 있겠죠. 그런 기관한테 그 신고를 하고 그 신고한 기관에서, 신고를 받은 기관에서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동학대가 확실하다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만약에 거기서 말을 못하면 홀트는 사실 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입양이 절차가 끝났다라고 하면은 완전히 친자기 때문에 부모한테 완전한 권한이 있어서 아기를 뺏어오게 되면 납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무분별하게 홀트를 공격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 개인적인 마음은 지금 홀트가 공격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완전히 절차가 멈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입양되지 못하고, 그러니까 입양 절차를 밟으면서 사전 위탁을 하고 있는 가족들도 입양이 진행이 안 돼서 빨리빨리 호적에 넣어줘야지 아이가 혜택도 받고 이제 실제로 법적으로 가족이 이루어지는 건데 그렇게 안 되는 상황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홀트가 멈추면은 다른 입양기관에서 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홀트가 굉장히 큰 기관이라서 다른 곳에서 홀트가 하고 있는 건수를 다 받는다고 하더라도 손이 달리게 돼요. 그래서 입양이 점점 늦어지고 그러다 보면은 입양이 안 되고 보육원에 가는 아이들이 늘어나겠죠. 여러분들 지금 정인이 때문에 눈물 흘리신 분들 되게 많잖아요. 아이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잘 컸으면 좋겠다, 그런 분들 되게 많잖아요. 여러분들 빨리 그런 분들, 아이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 빨리빨리 입양 절차를 밟아서 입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미친 그런 가해자들, 그런 부모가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 같은 좋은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입양해서 잘 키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막내가 울고 있어서 빨리 얘기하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아내가 고생하고 있어서. 네, 선진국에서는 위탁가정이나 입양을 꼭 해서 아이가 꼭 가족이 있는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해줘요. 막내가 울어서 데리고 나왔어요. 와이프가 지금 전역하고 있어갖고. 네, 그 선진국들 얘기 들어보면 미국도 지금 미국 예를 들자면 거기서는 보육원을 운영한다기보다 위탁가정을 정해주고요. 그리고 그 입양할 수 있도록 그 입양 절차들을 밟게 해주죠. 그래서 막 아이들이 항상 가족이 있는 상태에서 자라나게 돼요. 아이들한테 가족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아빠라는 그 모습, 엄마라는 그 모습. 그래서 그 형태를 아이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입양을 서두르셔야 돼요. 그 반입양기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신기하죠? 입양을 반대하는 곳이에요. 거기 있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입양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이 애를 버린다, 뭐 이런 게 그들의 전제 조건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아싸리 좋다라고 하면서 홀트를 막 까면서 입양기관 잘못됐네 하면서 입양 절차 자체를 완전 셧다운 시켜버린 그런 반입양 단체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들의 말도 일리가 없진 않죠. 입양이란 절차가 있기 때문에 아이를 쉽게 포기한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 입양을 보내는 부모 마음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여러분, 출산해 보신 분들 알잖아요. 그 아이를 떠나보내는 게 쉽겠어요? 떠나보낸다고 결정했을 때 얼마나 큰 결정인지 여러분 알 수 있으세요? 모르잖아요. 아이 안 낳아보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아이 낳아보신 분들 알죠. 아이를 떠나보낸다고 결정했을 땐 이 떠나보내는 이 결정이 이 아이한테 최선이다라고 결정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입양된 아이는 버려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아이는 버려진 아이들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든 선택받는 아이들이에요. 그 생모나 생부가 이 아이는 내가 키워서는 이 아이한테 최선의 환경을 주지 못하겠다라고 해서 입양을 선택하게 되고 이 아이를 위해서. 그리고 저희는 셋째, 뭐 첫째가 너무 갖고 우리가 애가 안 생기는데 저희는 애가 안 생긴 경우는 아니었고 셋째, 넷째를 갖고 싶었고 그리고 저희는 그러니까 입양에 대한 마음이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하루라도 젊을 때 입양하자라고 해서 입양을 하게 된 케이스였고, 그러니까 생모나 생부는 보통 생모가 많죠. 왜냐면 생부는 많이 도망을 가니까 이 쓰레기 같은. 어쨌건 <laughs> 보통 생모가 대부분이고 생부는 거의 뭐 이렇게 홀트에 뭐 연락한다거나 이런 경우 거의 없는데 생부는 다 도망을 가버리니까 이 자식들이. 어쨌건 생모가 입양을 보내겠다고 마음을 했을 때는 이 아이에 대한 선택이에요. 내가 너에게 최선의 환경을 주고 싶은데 나는 너에게 그걸 줄 수가 없다. 그리고 부부가 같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장애가 있다거나 경제적으로 너무 가난하거나 그러면은 이 아이한테는 이 아이를 최선으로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가족 환경으로 보내는 게 최고겠죠. 그래서 입양을 선택하게 되고 이 아이를 위해서 선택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아이를 너무 갖고 싶으니까 그러면 우리도 이 아이를 입양하겠다라고 선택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입양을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저 많은 A, B, C, D, E, F, G 아이들 중에서 나는 C를 선택할 거야. 이게 아니에요. 저희는 어떻게 되냐면 홀트에서 우리를 인터뷰하고 우리의 가정사에 대해서 진짜 길게 인터뷰하고 우리 에세이를 다 읽어보고 한참 얘기를 나누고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 가족한테 가장 어울릴 만한 사람, 우리의 인터뷰 내용을 토대로 우리한테 가장 어울릴 만한, 그리고 그 복지사님이 생각했을 때 우리랑 가장 어울릴 만한 아이를 먼저 한 명을 보여주고 우리한테 딱 한 번 거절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두 번 거절하면 홀트에서 입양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근데 저희는 그랬어요. 저는 무조건 첫 번째 보는 아이를 입양할 거니까 복지사님이 심사숙고해서 저희한테 보여주세요 라고 해서 온 애가 셋째 요셉이고, 얘도 첫 번째 본 아이죠. <laughs> Yes. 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마트에서 고르는 것처럼 아이들 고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이들을 입양한 다음에 리턴할 수도 없고 환불할 수도 없고요. 교환할 수도 없어요. 누가 환불하고 교환하라고 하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돼요. 아이들은 그러는 거 절대 안 돼요. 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래서 그거예요. 아이들이 가족이 필요해요. 우리 가족이, 우리 사람들이 막 우리나라가 가장 해외로 가장 많이 보낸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고 욕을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 입양 안 해서 그래요. 국내 입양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이들이 해외 입양 되지 않도록 국내 입양 해주세요. 그럼 되잖아요. 여러분, 아이들이 해외 입양 되는 게 너무 싫으시면 빨리 입양해 주세요. 막 애 키우기 너무 힘든데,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그래도 보육원에서 부모님 없이 크는 것보다 여러분들 집에서 가난하게 크는 게 더 좋아요. 어떤 분들은 아, 내가 그 아이의 삶을 책임 못 질 것 같아서 입양 못하겠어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못 키워도 그렇게 16개월 아기 학대한 그 사람들처럼 쓰레기 같지만 않은 분들이면, 여러분들이 그냥 가난한 부모라도 돼주실 수 있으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하더라도 부모님 없이 자라는 아이들보다는 더 훌륭하게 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시고 그 뜨거운 마음, 막 우셨던 그 마음 갖고 입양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입양 서둘르셔서 우리 귀여운 아기 얼마나 예뻐요. 저 이런 딸이 둘이나 있고요. 그리고 더 떡두꺼비 같은 아들도 <laughs> 둘이나 있어요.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아, 그거 그래서 어떻게 돈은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많이 막 물어봐요. 그 경제적으로 되냐? 그게 내가 돈이 없는데. 여러분, 소고기 못 먹으면 돼지고기 먹으면 되고요. 돼지고기 못 먹으면 닭고기 먹으면 되고요. 닭고기 못 먹으면 뭐 그냥 콩 먹죠. 뭐 콩 비싸서 못 먹으면 뭐 그럴 리 있겠어요? 여러분, 다 된다니까요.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부모가 될 수 있을지 될 거냐 안 될 거냐요. 우리가 언제까지 나라 탓만 할 거예요. 나라는 계속 이럴 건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죠. 여러분, 우리 아이들 걱정되신다면 그렇게 학대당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안 된다, 그리고 버려지는 아이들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고민하신다면 입양에 대해서 충분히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입양을 빨리 서둘러 주세요. 지금 굉장히 위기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보육원으로 밀려나갈 위기에 처해 있어요. 그러니까 네, 여러분 간곡히 부탁합니다. 입양 빨리 서둘러 주세요. 안녕해, 에스더. 네, 감사합니다.